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오늘 뮤지컬 배니싱 총막공 날의 낮 공연, 이렇게 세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즐거운 관람이 되셨나요? 영상 찍어 배달을 못한다면 에너지로 받겠습니다. 재밌게 보셨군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 배우들의 막공 소감을 궁금하죠? 네, 한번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 역할을 맡은 저희 김지온 배우님부터 소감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 역의 김지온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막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매력 있는 공연 속에 또 K라는 정말 어, 외롭고 고독하지만 또 빛을 그리워하고 그곳을 향해 가고 싶어하는 이런 너무나도 좋은 인물을 연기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저희 프로덕션 대표님 그리고 피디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K는 영원을 사는 사람인데 그 영원의 기억보다 찰나의 기억, 잠깐이지만 의심과 함께 손을 잡고 햇빛 속으로 걸어가는 그 찰나의 기억이 영원보다 훨씬 가치 있었지 않았나. 영원보다 더 값진 것이 존재한다. 어, 그것도 K에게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한 사람의 어떤 한 사람의 어떤 이런 밝음과 그런 빛이 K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고 K의 세상을 바꿔버릴 수 있구나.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변해가는 K의 모습을, 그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이제 마지막에 햇빛 속으로 의심과 함께 걸어가는 그 장면이 굉장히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그 순간 찰나가 아름답게 기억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동안 저희 배니싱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김지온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경성이점 최고의 미남 김의신 역할을 맡은 박규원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네. 아, 이게 언제부턴가 마지막 날 어떤 이야기를 해야지라는 생각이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공연 전에 문득 계산을 해보니 작년 시월 달부터 이제 부산 지방 공연을 시작으로 오늘까지 오월 이십육일인가요? 오늘이? 이십오일인가요? 네. 오늘까지 어, 사실 뭐 계속 공연을 하진 않았지만 꽤 긴 시간을 오랜만에 되게 예전 과거에 제가 앙상블 하던 시절에 이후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한 공연을 했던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어, 아마 내일까지도 혹은 뭐 다음 달이 돼서도 왠지 배니싱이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 것 같긴 한데 어, 마지막 날이 이렇게 다가온다고 하니 아, 여전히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쉽다는 생각이 먼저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 김의신이라는 역할이 너무너무 마음이 가는 이유는 어, 그냥 박규원이라는 사람이 추구했던 삶과 좀 닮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뭐 김의신처럼 어, 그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께 어, 요구받았던 삶과 또 제가 어느 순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삶과 삶의 그 키워드에는 언제나 희생, 배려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손해, 희생. 근데 그 또 다르게 말하면 희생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음, 왼뺨 맞으면 오른뺨도 내놓으라고 사실 그런 교육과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는데 어, 김의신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런 배려와 희생, 어, 그리고 남 탓하지 않고 원인을 자기한테서 찾으려고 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제가 살고 싶었던 삶과 좀 닮, 닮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더욱이 이 역할이 제가 계속 이 김의신이라는 역할이 마음에 갔던 거는 저는 제가 요즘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저한테 현재 키워드는 낭만이거든요. 음. 근데 낭만이 없는 세상이 점점 돼가는 것 같아서 뭔가 하나를 주면 하나를 받아야 되고 하나를 뺏기면 하나를 다시 가져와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자꾸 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좀 속상한데 어, 그냥 다시 이 김의신이라는 역할 자체가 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낭만과 닮아 있어서 더 뭔가 이 김의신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할 때 어, 대리만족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그저 공연하는 배우들이지만 뭐 우리를 통해서 작, 작게나마 변화할 수 있는 또 그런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어, 그런 매 순간순간 공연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뭐 비록 끝나지만 뭐 저희의 배니싱은 아직 끝나지 아, 아마 끝날 날이 완전히 끝날 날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한은 아마 계속 존재할 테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어, 간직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노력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때로는 정신없이 여기저기 다닐 때, 왜냐면 하다 보면 저희는 진짜 막 넋을 놓을 때가 있는데 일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뒤에서 우리 무대 감독님 또 이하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노래를 마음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불러도 언제나 철석같이 맞춰주시는 우리 오케분들, 연주자분들, 그리고 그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언제나 저희들을 도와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공연을 만들어주시고 제작, 제작해주신 연출진, 연출님들, 그리고 또 어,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 모르겠습니다. 언젠가 또 만날 날이 있을지 없을지는 우린 언제나 모르지만 그래도 잘 또 지내다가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자꾸 길어지는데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아쉬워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야 우리가 또 언젠가 때가 됐을 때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기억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추억해 주실 그 많은 관객분들과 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했다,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까지 윤명열 역할을 맡았던 조훈입니다. 어, 너무 즐겁게 공연을 해서 이게 물론 책임감을 가지고 모든 공연 임했고 모든 공연 오늘까지도 그 등불을 들고 저기 서 있는데 커튼이 휘릭 닫히고 저희 배니싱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소리를 들으니까 막 두근두근하고 떨리고 손이 차가워지고 그러더라고요. 어, 너무 잘하고 싶은 욕심이 가득가득했던 공연이라 많이 욕심을 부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이 공연을 참여하면서 많이 내려놔야겠다. 어떤 나의 뭐 명렬이에 그리고 또 개인적인 저 조훈으로서의 욕심을 무대 위에 너무 늘어놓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 이게 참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의 그런 욕심이 단순히 무대 위에 늘어지거나 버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연에 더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받아주신 존경하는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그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제가 여기 이 층에서 그 의신이 형 고발하잖아요. 이거 마츠모토 칼 주웠다고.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병원의 소문에서 손수건으로 칼을 이렇게 감쌀 때의 손수건이랑 저기 위에 올라가서 마츠모토에 맸습니다 하면서 빼는 손수건이랑 다른 손수건이에요. 모르셨죠? 왜냐면 그 피가 묻어 있으니까 보이지 않더라도 그 수건에 피가 묻어있는 손수건으로 교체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가끔은 그게 빼는 과정에서 손수건을 빼지 못하는 날도 있고, 아무리 잘 빼서 내민다고 하더라도 손수건에 묻어있는 피는 보이지 않는데 그런 소품 하나, 의상 하나, 무대 하나하나 다 어, 좀 더 진실된 걸 추구하고 진짜를 추구하고 모두가 다 진심으로 이 공연을 대했기 때문에 오늘 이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까지 이렇게 늘 가득 메운 객석을 보면서 이 자리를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매 순간 진심으로 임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신세를 많이 졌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윤명열을 만나서 참 좋습니다. 어, 말을 잘 못해서 어, 더,
응?
더 잘, 잘? 더 행복하게 무대에 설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고 늘 생각하는데, 그게 이 명열이 역할을 만난 이후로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이 역할한테 참 감사하다. 좀 오글거리지만 그런 생각을 했던 어젯밤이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진짜 키가 백팔십칠 점 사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거짓말.
진짜입니다. 정말이고요. 너무너무 감사했고 어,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후로 예?
또 뭐? 포토 타임 같은 게 있나요?
아, 포토타임 한번 가실까요?
있, 아, 이, 원래 없어요? 있으면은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자, 이쪽으로 오시죠. 두, 이제 셋이 연구하는 거야. 화목, 그, 그런 상상할 수 있잖아요.
아. 아,
어, 그, 그 좋아요.
그렇죠?
아, 아. 에, 에필로그군요.
K에 대한 연구를 셋이서 하는 거야.
네.
자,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의신이가 이거 보고 <coughs> 명렬이가 기록해. 이게 의신이 말해주는 거.
아.
그럼 K는 듣고, 그렇죠?
아.
어떤 그림인지 알겠지?
네.
그러다가 문득 다 같이 햇빛을 보는 거지.
어, 좋지.
좋아요.
그 다음에 명순이한테 가자.
명순. 제일, 제일 고생 많았던 명순이.
<laughs> 명순이. 자, 명순이 들고 들어가. 또 화목하게 가까이 붙어봐요.
아니 오늘 오늘 내가 널 이걸 반대로 씌워줘가지고 <laughs> 아니 나는
음, 음. 아, 그랬나?
너무 웃겨가지고 이렇게 씌워줬는데 얘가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바보, 바보.
아, 미안하다. 근데 넌 귀여우니까 괜찮아.
형, 그거 알아?
뭐.
내가 이렇게 썼어요. 내가 다시 썼어, 이렇게.
아, 진짜?
근데 형이 한번 고쳐서 써줄 줄 알았어.
아니 나는 그래서 아 내가 마지막 공연인데 하필이면 마지막 날 내가 저걸 왜 뒤집어 씌워놨지?
근데, 음.
예쁜 얼굴을 이 생각만 계속하고 있었는데 네가 일부러 그랬구나.
<laughs> 아니야. 응, 일부러 그랬어.
아 그래 알았어.
자, 들어가.
그럼 안 미안해? 아, 자,
이제 명순이 형도 머리 쪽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명순이. 음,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명순아, 잘 가.
새로운 거 많이 하네.
음, 음, 음.
안녕히 가세요.
발에 뽀뽀 한 번만 해줘.
예? 네.
아, 나는 쉽지 않아.
<laughs> 왜?
응.
하나, 둘, 셋.
그래.
<laughs> 네, 좋습니다.
백 몇 번을 나동그려졌던 우리 명순이.
됐어, 됐어. 그리고 이제 형 마지막이에요.
응.
힘내세요. 다 같이 침대 앞에서.
왜 나만 힘들 거라 생각해? 나 괜찮아. 팔팔해.
자, 어, 그래, 내가 이번에 가운데 할게. 이리 와. 같이 앉아.
아.
어, 같이 앉아서 사이좋게.
아, 예.
아, 나도 여기?
응.
알겠어.
아, 다리 진짜 길긴 하다.
아, 예, 제가 아빠 다리에 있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야. 오케이.
찬란한 미래를 이제 보는 거지. 우리 다 지금 약간 하늘 아래 온 거야.
음. 음. 저는 아직 안 죽었는데.
아, 아.
어, 아, 너는 아니구나. <laughs> 됐다?
네.
괜찮죠? 응.
네. 일어서 볼까요?
응, 가자.
네. 아유. 저 이렇게 들어가면 좀 심심하니까 그 화이팅 콜 한번
왜? 화이팅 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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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한번 보여드리고 화이팅 이렇게
아이고.
아, 그래요, 그래요.
한다 보여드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뭘, 뭐래요 또?
화이팅 콜, 화이팅 콜.
아, 힘내자 부르는 거?
네.
K!
자, 어?
의신! 명렬! 아니.
아, 그래?
자, K!
그런 게 있어? 의식!
명렬!
시작!
베니시 세상을 잡아먹어!
세상을 잡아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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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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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